25년 7월 7일 아침 새벽 예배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도 믿음으로 하나님 새벽을 깨우며 주의 성전에서 시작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와 평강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여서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시험을 이기며 고난을 이기고 더욱더 굳건한 믿음으로 담대하게 우리 앞길을 헤쳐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 믿음의 용사들, 정말로 믿음의 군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들의 발걸음을 출입하는 곳에 성령 하나님 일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91편 하나님의 말씀 보시도록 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자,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요새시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선방패가 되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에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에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자, 오늘 가장 안전한 피난처 전능자의 날개 아래. 자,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하루를 시작하면서 전능자의 날개 아래, 그늘 아래, 우리가 피난처로 삼고 생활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날개 아래 너희는 피하라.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하라. 인생의 위기 가운데 가장 안전한 피난처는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지존자이시며 전능자, 창조주이신 것입니다. 오늘 시편에서 기자는 지존자를 거처로 삼고 여호와를 피난처로 삼는 사람은 재앙과 멸망으로부터 구원받게 되어짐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정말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인데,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누리게 될 안정과 평안에 대해서 시편의 기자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여호와를 의뢰하는 자에게 안전하다. 예. 하나님은 지존자이시며 전능자라고 하셨습니다. 그를 의지하는 자는 피난처에서 보호를 받게 되어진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계, 자연계, 인생의 생사화복을 다 주장하시는 절대자이고 완전한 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께서 지은 모든 만물을, 자, 이 모든 것은 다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자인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예배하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완전하게 우리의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며 그리고 그분께서 선한 길로, 복된 길로, 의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신뢰하는 자를 사랑의 깃과 사랑의 날개 아래 진심으로 보호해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길이다. 두 번째는 여호와를 멀리 할 때에, 말씀을 따라 불순종하고 자기 신념으로 살아갈 때에, 예, 시편 73편의 27절에 보게 되었지면, 예, 말씀을 찾아봅니다. 자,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들의 영혼의 때를 준비하며 살아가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자, 영혼의 위기가 처하게 되어질 때에, 영혼의 인생의 정국이 닥쳐올 때죠. 하나님께서는 선행으로 사랑하는 자들에게 늘 하나님은 하나님을 섬기고 예비하는 자를 선한 자 사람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어제나 우리나 동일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마음이 청결한 자에게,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의지하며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은 선한 행하시며 선한 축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이와 같이 때때로 우리 인생은 완전한 것 같지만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넘어지고 자빠지고 그리고 깨어지고 실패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손으로 손방패가 되어주셔서 건져주시고 구원하시고 지켜주시고 그 은혜로 다시금 회복이 돼서 여기까지 살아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의 형통을 주목하고 계신다 말씀입니다. 자, 시편 73편의 2절과 3절입니다. 예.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예. 하나님은 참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선을 행하는 자에게 함께 하시는 가운데 있는데 이와 같이 선을 행하고 살아가는 자 하나님의 백성들이 때때로는 삶의 현장 속에서 악을 행하는 저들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리고 정말 대적하다가 넘어지고 자빠지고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악인들은 얼마나 오만한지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오만함 때문에 저들이 지금은요 정말 득세하는 것 같고 잘 되는 것 같고 정말로 저들이 누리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하나님은 거만한 자, 오만한 자, 교만한 자를 반드시 패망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당하는 자 고난이 그들에게는 자 없는 것처럼 보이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는 것처럼 보여지는 가운데 있어서 그들의 교만이 저들에게 얼마나 부끄러움이 되게 하실 때가 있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와 같이 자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떠한 상황에 있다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정말로 허상을 쫓고 살아가는 자, 하나님의 백성들이 제 뜻대로 제 고집대로 신념대로 세상을 쫓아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헛되고 헛된 것을 구하는 자가 되어져 있다 말씀하고 있으면서 그들을 죄 없다 하지 아니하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시편 91편에서 이와 같이 하나님은 인간들이 지은 죄로 인하여서 그의 얼굴을 외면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이 그들이 멀리 떠나 죄 가운데 빠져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들은 더욱 악하고 악한 것인 것을 노아의 때도 주님은 말씀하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자 죄인된 저희들을 죄악에 빠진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위하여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생함을 얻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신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부름에 대한 응답이요 하나님의 자 교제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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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지하고 신뢰한 만큼 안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다 말씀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또 하나님을 아는 경험이 많아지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아는 만큼 믿어지고 아는 만큼 더욱 기도할 수 있고 아는 만큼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이 세상에 살아가는 날 동안은 가시와 엉겅퀴가 가득하는 가운데 있는 광야의 삶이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그 광야의 삶에는 사자나 정말 독사나 뱀이 우글거리는 정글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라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악인들이 때때로 하나님을 따라 저들의 고집대로 정말로 살아가는 가운데 있사오나 하나님은 그들에게도 똑같은 무서운 전염병, 공포, 재앙 가운데 하나님은 그들을 건져주시지 아니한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 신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방패와 손방패가 되어주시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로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를 사랑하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구원이시라 라고 말씀하시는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당할 때 하나님 아버지의 시선은 우리에게, 자식들이 고통당하면은 부모의 시선이 자식들에게 있는 것처럼 고정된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천사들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모든 길에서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은 우리들이 정말로 안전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사자와 독사 같은 악한 세력도 짓밟고 시험과 유혹으로부터 승리하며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생생하게 경험하는 기회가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 그리고 간절한 기도는 그분의 임재와 능력을 이끌어내리는 사다리와도 같다는 것입니다. 사랑과 신뢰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는 성도들에게는 또한 하나님께서 장수와 구원의 은총을 누리게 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네, 11절부터 보겠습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자 발에 돌이 부딪히지 않게 하실 것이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에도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져주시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해 하게 하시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시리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처럼 구원이 되어주시고 능력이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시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하나님은 나를 알고 계셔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고 보호하시고 보살펴 주시고 건져 주시고 장수하게 하실 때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세상의 환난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는 성도들을 결코 무너뜨리지 않게 하십니다. 환난 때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건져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실 것을 믿고 오늘도 우리와 한날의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의지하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선한 일을 행하며 선한 눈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실 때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위협하는 요소를 통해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정화시켜 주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피난처는 온갖 위험에서 안전할 수 있는 요새가 되어진 장소를 의미한 줄로 믿습니다. 자신이 위험에 처해 있음을 아는 사람은 피난처이신 하나님을 찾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무언가를 찾는다면 이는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신뢰하는 피난처요 요새라는 것을 고백하고 자신의 위기와 결핍을 깨닫고 하나님께 나아가 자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고달픕니다. 육체적으로도 약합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 힘든 환경 속에서도 은밀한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요새가 되어주시고 든든한 방패가 되어주신 하나님은 치유와 회복과 돌파가 일어나도록 역사하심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3일 동안 심히도 약한 중에 있었사오나 하나님 다시금 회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고난이 깊을수록 주님을 향한 사랑이 고백이 깊어지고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더욱 간절히 사모하고 의지합니다. 오늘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참된 평안으로 위로와 힘과 용기를 얻고 또 한 주간 힘차게 살아갈 수 있도록 간절히 간구하는 우리의 믿음의 기도를 받아 주옵소서.